자, 오늘은 2021학년도에 경북대학교 모의논술로 출제되었던 자연계열 1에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 요 문제 첫 번째 세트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여러분들이 보면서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 풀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음을 증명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서 0부터 x-1까지 뭐를 적분하냐면 f의 x-t 그리고 tx 이거를 t에 대해서 적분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1부터 x까지 f의 t 그리고 x제곱 빼기 tx dt, 자, 요거임을 증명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요것은 다룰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우리가 함수 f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것은 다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 있는 x 빼기 t가 이렇게 단일 변수로 바꿨다는 것에 아이디어를 착안을 해서 x-t 이것을 단일 변수로 이렇게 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dt 이것이 ds가 이렇게 될 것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될 거냐? 자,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기 때문에 t가 0부터입니다. 자, 그럼 t에 0이 들어가면, 그죠? 자, t에 0이 들어가면 s는 x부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t에 1이 들어가면, x-1이 들어가면요. 자, 여기에 x-1까지니까 x-1이 들어가면 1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의 s 이렇게 바뀔 것이고 tx는 자, x는 그대로 있고요. t가 뭐냐면 여기서 t equal x 빼기 s니까 t 자리에다가 x-s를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x 빼기 s에 x가 될 거고 dt가 마이너스 ds가 되겠죠. 마이너스 ds가 이렇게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1부터 x까지로 적분 구간을 뒤집어 주고요. 마이너스를 없애줍니다. 그러면 fs에 여기 있는 부분이 x제곱 빼기 sx ds 이렇게 될 건데 어차피 정적분이기 때문에 이 변수가 s가 되든 뭐 다른 것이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1부터 x까지 f의 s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tx dt 이렇게 되어도 정적분이기 때문에 실수값으로 값이 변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문제 2번입니다. 두 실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주어진 준식을 보면 0부터 x-1까지 f의 x-t 이것이 자, 어떻게 된다고 우리가 증명을 했냐면 1부터 x까지 f의 이거 잘못 썼네요. ft죠. 자, f의 t에 x제곱 빼기 tx dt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주어진 걸 봤을 땐 sin ax 제곱 그리고 플러스 코사인 bx의 제곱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풀어보고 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이것을 다루는 것보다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를 더 다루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f의 변수가 단일 변수 t로 묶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x에다가 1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에 1을 대입을 하면 요 좌변은 0이 될 거예요. 자, 0은 sin a 플러스 코사인 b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요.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 있죠. 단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0. 그러면 sin a 플러스 코사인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코사인은 x하고 코사인 마이너스 x하고 어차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a 빼기 2분의 3파이 이것을 플러스로 다 바꿔줘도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것은 sin a 플러스 코사인 a 코사인 2분의 3파이인데 이것이 0이기 때문에 써줄 필요가 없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sin a sin 2분의 3 파이 플러스 루트 2 이것이 0이 됩니다. 자, sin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입니다. sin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이니까 2 sin a 플러스 루트 2 이것이 0이므로 따라서 sin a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a 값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 식 있죠? 자, 요 식의 양변을 x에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부터 x까지 저것은 ft 그 다음에 x제곱인데, 자, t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x는 상수 취급돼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빼기 1부터 x까지 ft의 tx인데 x 역시 상수 취급되니까 이렇게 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것이 사인의 ax제곱 플러스 코사인의 bx의 제곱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 굵은 펜으로 좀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것을 이제 양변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x 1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x제곱의 f의 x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ft t dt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제곱 fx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없어질 거고, 그럼 요거 우변을 미분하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되니까 코사인 ax 제곱, 그 다음에 속미분하면 2ax 마이너스 사인의 bx 제곱 그리고 2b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역시나 우리가 이 f를 모르기 때문에 이 f가 들어가 있는 것을 0으로 만들어야 돼요. 또 x를 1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변에. 그러면 어차피 요것도 0 되고 요것도 0 돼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좌변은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x1 대입했으니까 2a의 코사인 a 마이너스 2b의 사인 b 요것이 이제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변 a, 2, 2 이렇게 나눠주고요. 위에서와 마찬가지로 b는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빼기 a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걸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 a 코사인 a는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b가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빼기 a 그리고 사인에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빼기 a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렇게 바꿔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바꿔줄 수 있을 것 같고, 요거는 a 코사인 a 플러스 2분의 3 파이 플러스 a 여기에 자, 요 부분이 어떻게 되나?
자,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코사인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뭐 두 개 붙을 건데 어차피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0이기 때문에 이것은 계산을 안 해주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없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는 a의 코사인 a 플러스 2분의 3파이 플러스 a에다가 자, 요 부분이 계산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이거는 뭐냐면 마이너스 사인의 2분의 3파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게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 합쳐져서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코사인 마이너스 a인데 역시나 코사인 마이너스 a는 그냥 코사인과 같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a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a 코사인 a가 있고요. 여기 a 코사인 a가 있어요. 그래서 2a 코사인 a 플러스 2분의 3 파이의 코사인 a equal 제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a가 약분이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코사인 a, 코사인 a 약분되면 2a 플러스 2분의 3 파이 이게 0이기 때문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3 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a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면 혹시 위에 있는 식을 만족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면 만족하나요? 예, 만족하는 것 같죠. 그죠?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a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면 요 식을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 b는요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플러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a도 마이너스 4분의 3파이고 b도 마이너스 4분의 3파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맨 마지막 1-3번 어떻게 돼 있나요? f의 2, 요것이 2분의 9파이 제곱이다. 이럴 때 1부터 2까지 fx dx 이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를 한번 해보려고 하냐면 자, 요 식을 그대로 우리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일단 깨끗하게 한번 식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2x 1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ft t의 dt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a하고 b가 같다는 것을 알아내었고 그 값도 알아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사인의 마이너스 4분의 3 파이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의 그 다음에 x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의 마이너스 4분의 3 파이의 x의 제곱, 그리고 2b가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다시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2분의 3 파이의 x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1부터 2까지 fx dx가 얼마인지를 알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으로는 f2가 얼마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섣불리 그냥 여기다가 x equal 2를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집어넣으면 조금 계산이 복잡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왜냐하면 여기 있는 ft, dt 요것 때문에 다시 또 저기 부분적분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다가 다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2 그리고 1부터 x까지 ft dt 플러스 2x fx 빼기, 그렇죠. 그 다음에 x fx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빼주면 이쪽이 자, 플러스 x fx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자, 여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코사인 마이너스는 어차피 코사인 그냥이랑 똑같으니까 여기에서 뭐 무슨 얘기냐면 이 부분이요. 코사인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x제곱 이거는 그냥 그냥 코사인 4분의 3파이 x제곱이랑 똑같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 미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의 4분의 3 파이의 x제곱에다가 곱하기 이거 있는 거 미분하면 2분의 3 파이 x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x가 있으니까 곱하면 제곱되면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때문에 여기를 다시 플러스로 이렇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왜냐면 요거 뒤에 있는 것도 미분해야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그리고 코사인의 4분의 3파이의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플러스 사인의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x제곱. 자, 요것도 그냥 마이너스하고 앞에다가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플러스 없애주면 되겠죠. 자, 그럼 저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의 4분의 3 파이 x제곱에 곱하기 요거 하면 2분의 3 파이 x니까 2분의 3 파이 x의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파이 그리고 사인의 4분의 3 파이 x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에다가 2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2배에 1부터 2까지 ft dt 플러스 2fe 이렇게 되는 거니까 fe가 2분의 9파이 제곱이라고 여기 이렇게 해놨죠. 그죠? 자, 그러니까 2배의 fe는 9파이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2 집어넣으면 이 부분은 사인의 3파이가 되니까 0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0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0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럼 나머지 부분만 계산하면 되는데 코사인 3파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코사인 3파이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니까 2분의 3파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코사인 3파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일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 1 되는데 여기 이 부분이 뭐가 되죠? 2가 들어가니까 9파이 제곱이 되겠네요. 자, 플러스 9파이 제곱이 될 거다. 그래서 9파이 제곱, 9파이 제곱은 없어질 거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1부터 2까지 ft, dt 이것은 4분의 3파이가 되지 않겠나. 자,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습니다.